나 스틸 좀 바꿀게.
음.
첫판 어떻게 가시나요?
잉크님
연수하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 보네.
압수폭.
<clears throat>
잉크님 한 손.
저희 치과라는 말씀이시죠, 그러면?
네.
네.
스킬 올려요?
1층. 저 풀었어요.
아, 멀다.
속주야.
아, 아.
예, 공격 끊었어, 한번.
저 6번 보는 중.
6 파고 들었다. 6 파고 들었다.
나 멀다, 나 멀다.
뒤에 공절 다 했어.
네, 빠졌어요.
치우 까봐, 치우 까봐.
나 골랐어, 나 골랐어.
정령 컷.
이거 버그? 렉. 치유 깎게요, 그냥.
네.
충이 없거든요. 침묵이야, 지금.
1번 일어났다, 1번 일어났다, 1번 일어났다.
확인, 확인.
치유 지금 밀어야 돼. 치유 죽었어.
2,
치유 죽었어.
나 넉백이야.
2, 2, 2, 2,
이하긴.
네, 2번 깔게요.
2,
나 떴어.
넉백.
나 띵이야.
컷.
죽었어. 1 보자. 1 보자. 1 밀어. 1 밀고 3. 1 밀고 3. 3, 3.
나 죽었어.
이겼어.
묶었어요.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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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집중.
3, 3.
아, 떨어졌다. 아,
치유 다시 온다.
저 분파 쓸게요, 분파.
나 넉백?
분파. 저 4번 보는 중.
4, 4. 4 죽으면 끝났어.
발목.
왔다. 계속 연속 교전이에요, 이거.
네.
빼는 중.
애들 왔어, 왔어. 말해줘. 불러줘.
뒤로 와요.
중.
DP 없었어, 처음에?
나?
어.
나 면제 썼어.
먼저 우리 받았어. 권님 처음에 정가 하신 거예요?
아니요, 저 6번 봤어요, 6번.
아, 6번?
네, 6번 뒤로 빼가지고. 6번 가는 거 아니었나요? 1번 보다가?
맞아요, 6번 맞아요.
네, 네, 그래서 6번 보고 있었어요. 다시 불러주신 대로 갈게요.
네.
3일.
카메라 확인. 녹음판이에요?
네. 저 이번에 DP 안 돼요.
나 뒤에 이거.
분파 찍었어요.
올렸다. 그냥 가.
아,
고고고고고고.
1번 보는 중.
심장점사, 심장점사.
어, 어.
심장이거든, 심장이거든. 나 한번 돈다.
6매질, 6매질,
나 수폭이야.
나 한번 돈다.
나 수폭이야, 수폭.
6매질, 6매질.
골랐다.
확인, 확인.
나 자고 있어.
어,
3번.
아, 못 됐다.
나 소생 없어.
3번 아이고. 3번 딸.
나 영, 나 나무야.
3 갔어.
나 넉백.
1 보는 중.
침묵이다.
6 다시 매질, 6 다시 매질.
1번 볼게요.
안 돼, 안 돼, 안 돼. 나 한번 버텼는데.
아이고.
윙크님,
예.
윙크님. 그 우리 검가 들어오면 그냥 공절 바로 눌러주세요.
예.
균판이야? 이번 어떻게 갈까요?
앞라인 로브 봐줘요.
네. 먼저 들어온 로브 제가 부를게요.
네네. 네네. 갈게요.
신호만 주세요.
네, 갈게요.
올릴게.
스킬 올려. 3, 2, 1, 고.
음.
오른쪽으로.
2, 2,
2, 2, 2, 2.
2원 점사, 2원 점사.
2, 2,
1번 봐야 돼. 1번 봐야 돼. 이제 1번 봐야
어,
1 바로 1
돼.
보고 있어.
바로 1 바로
1번 골랐어요.
공절, 공절 했어, 했어.
1 바로 1 바로 1 바로 1 바로 1 다음 4
치우도 걸렸어, 치우도 걸렸어.
응,
4 4 4야.
1번 컷.
4 보고 6이야. 4 보고 6. 아, 6 연매줘야지.
음,
6 연매줘.
4번 컷. 4번 발목 묶었어요.
3 볼게.
묶었어요. 4번 컷.
3 볼게. 3.
네, 3번 볼게요.
음.
6 무시, 6 무시.
6 무실에 6 무실에 3 5 3 5야.
굴려놨어, 굴려놨어.
3 5
3번 컷. 5번
5 5
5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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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바.
볼게요.
5 자살 못하게 해, 이거.
5번 간결 넣었어요.
예, 발목이에요. 6까지. 6 자살 못하게. 나이스. 장치 먹고.
같이 먹어줘요.
2 방금 터진 거 좋았어요.
나이스.
우리 이번에 어떻게 된 거예요? 누구가 들어온 거예요?
저요, 저요.
아, 헌님?
저 먹고 조금. 먹고 다리에 싸울게요.
네.
이번에 쟤네 수폭이
녹음판인데 분파 한번 가져갈까요, 제가?
저 아까 썼어요.
아니, 아니.
다음에.
젤리 아껴주세요.
아, 젤리 오케이.
<clears throat>
나 신속 없어?
어.
회가야.
저 선진막 쓸게요, 이번에.
한 보다가 앞라인 로브 봐요.
21분이라서. 네.
이런손.
들어오는 거 다 같이 불러줘야 돼.
불축 올린다.
준비.
고 올린다.
3, 2, 1, 5.
바로 2 보자. 이거 바로 2 보자.
윙크 점사. 윙크 점사.
봐요, 봐요.
윙크 점사.
나 넉백이야.
1 들어온다. 1 들어왔어. 1 들어왔어.
나 침묵, 나 침묵.
나 수폭이야.
어?
치과다.
나 죽어있어.
G 외지, G 외지, G 외지. 굴림대, 굴림대,
확인 확인 확인.
1 봐야 돼. 1 밀어. 1 밀어.
굴림대, 굴림대, 굴림대.
1 밀어.
확인 확인 확인. 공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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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절.
굴림대, 굴림대.
1 밀어. 1 밀어. 1 공절 살아있어.
치유 무시해, 치유 무시해, 치유 무시해.
1 환손이야.
이거 잘랐어요.
치유 한번 굴러놨어.
3, 4, 3, 3, 4, 3, 4.
치유 굴러놨어.
3 1에 3 3.
3, 3.
1 환손이다. 뒤에서 부활하는 거 인지해.
1, 1, 1, 1.
1 일어났다.
컷.
1 일어났다.
1번. 1번 볼게요. 1번 컷.
1 죽었어.
아,
4 4 4.
컷.
4 간결이야. 다 죽었어.
네, 컷.
5 자살 못하게 할 수 있나, 윙크님?
5.
네, 최대한 때리고 있어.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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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나이스. 밑에 거.
이번에 윙크님 한 손 있어요.
오케이.
상대 한손 빠졌다.
음.
인근이 지고 왔어.
네, 왔어요.
들어간다.
균돌자판이요.
네.
치유 점사래요. 확인.
나 정물 없어.
치과야, 치과. 치과야, 이거 쭉 들어가줘야 돼.
10초만.
간다.
오네 오네.
온다, 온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갈게요.
네. 6 봐요, 6 봐요.
1즉 1즉.
아, 6 봐. 네.
컷.
6 죽었어. 6 죽었어.
1, 1, 1, 1, 1.
공절 중. 1번 공절 중. 끝났어요.
2, 2,
1 죽었어.
컷.
2.
2.
발목.
저 공술 빠졌어.
1 지금도 1 1 1 1 죽었어.
해놓고.
1 죽었어.
3번 간결.
6 6 6 6 6 6 6 6
3, 4예요.
3 4 3 4
바로 가.
4번.
3 4 3 확인 3 확인.
3 봐요, 3 봐요, 3 봐요.
4번 딸.
심장인데 살만해.
3컷.
아.
아,
넉백.
땡길게요.
저 몸디피 돌진 돼요.
격폭 뽑아줘, 격폭.
저
네.
1분, 2분 뒤에 두 줄짜리 2분 뒤에. 균 써서 방금 돌잖아.
상대 들어올 수도 있다 이거.
자야? 나 정말 없다.
상대 들어올 수도 있어.
어.
응,
올린다 상대 버프.
응,
준비. 신차. 상대 신차.
응.
몇?
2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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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바,
2번, 2번.4, 2번.4.
할게요.
2바, 2바. 1번 봐야 돼, 1번 봐야 돼.
풀었어.
불렀어.
1번이요.
나 반대로 골랐어.
나 멀어서 못 풀어준다.
케어부터 해.
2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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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밀어, 2 밀어.
아,
6매즈, 6매즈, 6매즈.
확인.
공절 끊었어요.
확인, 확인, 확인. 아, 매직 끊김. 공격 끊김.
아, 죄송합니다.
2철갑, 2철갑, 2 녹여야 돼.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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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그래도 녹여. 2 밀어.
6매즈.
2 갔다, 2 갔다.
3, 3, 3, 3, 3, 3, 3.
3 죽었어.
6, 3, 6, 6, 6.
6, 6, 6, 6 공결이야.
1 들어온다.
1.
6 밀어줘, 6 밀어줘, 그냥. 6 개피.
아, 나 영절? 나 영절 들어와.
저 점사 중.
1 개딸. 아, 수폭이다.
야, 수폭, 수폭.
나 3초.
안 되겠다, 이거. 안 될 듯, 이 판?
바로 바로.
내가 반대로 골랐다. 쭉 들어가서. 쏘리.
아니야.
상대 수폭 빠졌다.
응. 하야, 기분 안 좋아? 이번에 우리 회가야, 헌아.
어.
인돌자판이요?
근돌이에요?
네.
오케이. 앞라인 로우 봐요.
네.
킬 올려요? 3, 2, 1, 5.
2, 2.
권점사, 권점사.
6매지, 6매지.
2 죽었어. 1.
아, 하고 있어, 보고 있어.
아니.
1, 1.
공격 깔았다, 공격 깔았다.
공절, 공절, 공절. 다 굴렀어, 다 굴렀어, 다
1, 1, 1,
아,
줘?
굴렸어, 다 굴렸어.
1. 1 잡고 6, 아, 1 잡고 4.
나 힐 좀.
가까운 판금 보자. 3, 3, 3.
6 내가 매지, 다시 매지.
3, 4, 3, 4.
6 자살.
뭐야 얘.
나이스. 5번까지. 장치. 나이스.
맞다.
<clears throat>
이번에 환선. 왔다.
상대 들어올게요.
쟤네 불축 올린다?
쭉 바로
우리 축제 왔어요.
3일.
올렸다, 상대.
3일.
3, 1. 3 세게, 3 세게.
쟤네 스폭 있어?
치유 최대한 직변.
아, 직변은 1 아래죠, 1.
1이요.
네, 공절 끊을 때 직변 써주세요.
네.
3 세게야. <clears throat>
2스포, 2스포.
야? 나 스폭, 아,
천천히, 천천히.
3, 4, 나 4.
1, 1, 1.
1 봐야 돼, 1 봐야 돼, 1 봐야
나 이거 불러.
다 골랐어, 다 골랐어.
아니, 스킬 그냥 안 써야겠다.
줘, 줘, 줘. 아무것도 쓰지 마. <laughs>
찬.
괜찮아? <clears throat> 김돌자판이요?
네. 지금 못 썼죠?
예.
응?
응.
스킬 올려요? 3, 2, 1, 9.
대역이야.
어, 어, 1 보내, 6 보내면 돼.
어, 나 풀어줄게.
죽었어.
1번이요.
쟤네
돈다. 2, 2 보자.
2바, 2바, 2바.
2 죽었어.
2번.
3, 3, 1, 3, 1, 3, 1.
영절이야, 나 영절.
6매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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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매즈.
나 영절이야. 나 죽었어.
찍어줄게, 주스.
응.
주스 찍었어.
1번 살았어요.
1 대역.
나 핑이다. 핑.
6 보자. 6 뛰었어. 안 되겠다. 6이 자꾸 한 콜에 안 터지네. 녹음판이야?
네.
상대 대역도 없고 이번 판 젤리 분파 한번 가져갈게요. 그러면
네, 직변 빠졌어.
누구 직이었어?
나 저항했어, 저항.
상대 이번 판 수폭판이거든요. 형님 분파 가져갈게요. 이번 판.
네.
이거 선템포 분파. 상대 아까처럼 수폭 조심. 몇 번 깔까요?
어, 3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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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일.
1 대역 살아있다. 가자.
그냥 앞으로, 앞으로.
심장점사, 심장점사.
나 돌아.
1 봐야 돼, 1 봐야 돼,
나 kiting해.
어,
1 봐야 돼.
나 kiting해.
풀어줄게, 풀어줄게.
나 늦게 풀어도 돼.
나 영절이야.
나 풀어도 돼. 나 풀어도 돼.
나, 나 침묵이야.
티 매즈, 티 매즈, 티 매즈.
나 죽었다.
2 봐. 2, 2, 2 봐. 2 봐. 2 봐.
어,
2 다음 3, 3, 3, 3.
1번.
건님 3.
네.
3 넘어져 있어. 공결 있으면 뛰어줘.
티 다시 매즈, 6 매즈.
1 일어났어. 나 마차야.
열.
어.
1, 1 바로 1. 바로 1.
핑이다.
1
네, 1번
6,
다음 4. 4야. 1 다음 4야.
3,
4번.
아, 나 침묵.
3, 6, 3, 6, 3, 6, 3, 6.
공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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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절.
나이스.
이번에 환손 있어요? 링크님?
네.
상대 수폭 안 빠졌죠?
응.
수폭 살아있다, 상대.
응.
너네 양아치처럼 먹냐?
아니면 우리 꼬리 물든가.
<laughs>
나 신속 18초.
어. 여기까지 와요.
먹거든요, 저거.
여기까지 와요.
네.
이번에 우리 회가야.
앞라인 로브 와요. 앞라인 로브 봐.
암란 로브. 2번 좀 야리고 있자, 이번에. 똑같이 하는 거 아까.
음.
신호 주세요.
3, 2, 1, 5, 2.
2!
나 스폰
네, 2번 공유 중.
2 끊어졌어, 2 끊어졌어.
못했어.
1, 1.
아, 나,
나따라, 나따라.
공절 공절
아, 굴렀다.
스폭 빠진다, 쟤.
공절. 굴렀어 굴렀어. 치유도 굴렀어.
나이스.
얘네 참가 썼어.
1 보면 돼, 1 보면 돼.
나 영절이야.
2번 딸이야 나 마무리. 2번 마무리 마무리. 내가 할게 내가 할게.
2 마무리하자. 2 마무리하고.
내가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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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1번.
나 영절이야.
1 봐, 1 봐.
치유 무시 치유 무시. 치유 굴렀어 치유 굴렀어.
1 봐줘. 1 밀어야 돼.
나 침묵이다.
나 상치콜이야. 그 다음 3, 3, 3.
나 죽었어.
3번. 아이고, 저점사.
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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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이거 같이 구른 거야?
까비.
어?
같이 구른 거야?
같이 굴렀어, 같이 굴렀어, 이거.
어, 같이 골랐어. 미안, 미안.
같이 굴렀어. 까비.
네, 참가 썼다.
어.
상대 이번 판 참가판이었어.
이제 노균이죠.
녹음판이야.
어.
온다. 온다.
뭐야?
1, 1, 1, 1, 1, 1.
1번 까는 중.
알 보고 있어.
1 다음 2.
직변.
아
번직변.
공절이야?
아.
뒤에는 굴러놨어.
1 밀어? 1 밀자, 그냥.
1 공유.
야, 봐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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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줄게.
나 죽는다, 나 죽는다.
1 돈다, 이거.
저점사.
네.
아이고.
아, 버려야겠다, 버려야겠다.
네.
아, 뭐 저렇게 하냐, 쟤네?
왜, 왜?
균로 났어요?
균돌 40초요? 상대도 신청 썼나요, 이거? 못 봤네.
안 쓴 거 같은데.
참가 쓸까?
이번 판 무조건 가져가야 될 듯.
응.
참가 쓸게.
아, 끌려 볼게.
음.
어떻게 할까요?
3쪽에 찍어요. 3일, 3일.
3일 확인. 5초만 그러면.
쟤네 수도 있을 건데.
아니 8초 8초.
아, 썼어?
균돌자 왔어요.
치유, 아, 저기 정령 즉변 없어요.
네.
네.
스킬 올려, 스킬 올려. 3, 2, 1, 5.
3이야 우리.
아, 후진이.
포기야, 포기야. 6매즈.
1번 직변, 1번 직변.
3 밀어 3 밀어 3 밀어.
아, 너 빼고.
네, 1번, 1번, 1번 공절 중.
아,
2 2 2 2
나 마차야, 나 마차야.
아, 공절.
2 2 2 밀어.
나 마차야.
2 다음 1이야.
나 죽었어.
1 1 보자. 뭐라도 봐. 뭐 봐, 봐, 봐.
치유 굴려놨어, 치유 굴려놨어.
네.
나이스.
딴 거 봐, 딴 거 봐.
각자 까도 될 듯. 각자 까도 될 듯.
어, 가서 다시 올게.
상치 먹었고, 6번.
우리 풍 다 살렸다.
내 한손.
음.
몇?
<clears throat>
잉크님 직 없죠?
네, 없어요.
어.
1 확인.
1.
이 세게 가자.
아, 3, 2, 1, 9.
헌님이다 이거 무조건.
어. 나 중십이야. 중십이야.
아,
중십 1 봐야 돼, 1 봐야 돼, 1 봐야 돼.
공절해놓는데.
나 마차야.
끊었어 끊었어.
6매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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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매즈.
얘 나한테 온다.
공절 중.
아.
어, 나 안 굴렀어, 안 굴렀어, 안 굴렀어.
좀만 집중해봐. 1 밀어.
나 영절이야.
나 못 깨있어. 2 2 2 밀자. 2 밀자.
치유 영절, 치유 영절.
갖고, 이 간다.
2 필 철갑.
이필, 이필.
그래 잡아. 밀어야 돼 이거.
컷.
2 다음 3 6 6 6 6 6 6 소부.
아, 우리밖에 없나 봐, 지금.
응, 둘밖에 없어.
소부는 끊었어 일단은. 까비.
아깝다 이거.
자,
균돌자판이야?
저희 검성은 누가 점사예요? 그 다음에?
보통 저보다는 권님이 더 점사 많이 들어오는 것 같은데.
네, 제가 점사 많이 들어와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빨리.
아, 빨리 갈게.
응.
음, 해가야.
3, 2, 1, 5.
2 1?
앞라인 오브 봐요. 앞라인 오브.
응.
2다?
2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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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부터. 5. 1 봐야 돼, 1 봐야 돼. 공절하면 끊었어.
어, 나 뒤야, 나 뒤야, 나 직변, 나 직변.
아, 못 끊었다.
괜찮아, 괜찮아.
나 영절이야.
집중해봐.
소부야, 소부야.
6부터 봐야 될 듯 이거.
1 들어간다.
1 1 1 1.
그 저 네.
아, 아무것도 못하네.
갔다.
까비.
까비.
아 고생하셨
어요.
진짜.
고생했어요.
네, 고생하셨.